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침부터 유경쌤이 계속 전화가 와가지고 운동하러 가자고 해서 지금 센터로 운동하러 갑니다. 날이 너무 좋아서 지금 걸어가는 길이에요. 유경쌤! 원샷.
와, 이거 지금인데?
안녕하세요. 오늘은 유경쌤하고 이 호점에서 힙 운동하는 날입니다. 유경쌤.
안녕하세요.
카메라 울렁증 생기려고요 지금. <laughs> 어색한 저 미소. <laughs>
네. 그쵸? 아, 나 뭐,
머리끈 하나도 없다고?
아, 머리 너무 이상해요.
괜찮아.
모자 쓸까요?
아, 씨. 자, 자, 자기는 신경 안 쓰고 운동만 한다면서 <laughs> 지금 모자 쓸까요? 안경 쓸까요? 세 번 물어보. 이거 진짜 예쁘게 나오지? 예쁘게 나오지 않아요?
예쁘게 나와요?
하나, 둘, 셋, 여섯, 일곱, 여덟. 오늘은 유경쌤의 힙 루틴으로 갑니다. 첫 번째 동작은 스플릿 스쿼트입니다. 제가 제일 싫어하는 건데.
잠깐만, 위치가 좀 너무 높은 것 같아요.
돌려야 될 것 같아요. 이 스플릿 스쿼트는 햄스트링과 <laughs> 둔근의 발달에 제일 좋습니다. 유경쌤이 제일 좋아하는 운동이기도 하고 원래 그랑프리알 선수분이셔서 완벽합니다. 지금 세 개.
아, 다섯 개요! 아, 진짜.
보셨죠? 케틀벨 저한테 던지려고 하는 거 보셨어요?
어, 골반을 약간 앞으로 민, 오른쪽 골반을 앞쪽으로 민다는 느낌을 준 상태에서 그대로 천천히 앉아볼게요. 턱 당기고 시선 살짝 밑에 볼게요. 그대로 up. 하나, 둘, 그리고 무릎을 완전 끝까지 피지 않고요. 무게중심을 계속 왼발에 두셔야 돼요. 넷, 턱 당기고 가슴 열고 여덟, 앉을 때 조금 더 오리 엉덩이, 허리 말리지 않게요. 열, 하나, 여기 위쪽까지 다 늘어나야 돼요.
자, 두 번째 루틴은 one leg stiff deadlift입니다. One leg stiff deadlift. 이 동작은 햄스트링과 둔근에 targeting 두고 운동을 진행하는 동작입니다. 여섯, 일곱, 열. 자, go!
덤, 덤벨이 상당히 작네요.
네, 지금 덤벨이 삼 킬로그램밖에 없어가지고 지금 삼 킬로그램를 한 삼십 킬로그램처럼 느낌으로 들고 있어요.
와! 와! 아! 엉덩이. 아! 와!
모든 동작 하나하나에 집중하는 우리 유경쌤.
아! 아, 진짜. 아, 진짜, 진짜예요. 이거 삼십 킬로그램 같아요, 진짜로.
오케이. 우리 손, 발끝 하나부터.
아!
오케이, nice. 자,
아! 와, 진짜. 아.
어, 머신으로 중량 운동 하는 걸로 강도를 좀 뽑을 수도 있지만은 지금 우리 유경쌤처럼 모든 신경 데이터를 초집중한 상태에서 프리 웨이트 하는 저 동작이 사실 머신 운동보다 좀 더 힘들고 운동 잘하는 사람들이 프리 웨이트를 엄청 잘해요. 네 개, 고, 다섯, 여섯, 일곱, 열, go. 자, 하나, 이제 팍 밀게. Go, 둘, 셋, 네 개.
아, 신발 신을게요.
신발 신어야 돼.
아. 네. 네.
아! 힙 운동의 피날레.
네.
Hip thrust. 자, 자, 오늘 유경쌤과 함께한 힙루틴 끝! 여기서 빨리 인사해요.
다음에 봬요.
<laughs> 진짜 아직 카메라 울렁증이 있어서 그래요. 우리 점차 점차 나아질 테니까 기대해주세요. 오늘 운동 끝!